코바늘 무늬뜨기가 마치게 되면 단은 대바늘 한 코 고무단뜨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그러면 코 줍는 방법 같이 한번 해볼게요. 코와 코 사이에서 겉뜨기를 한 코 뜹니다. 겉뜨기 하나, 그 다음에 뜰실을 잡고 바늘 비우기 하나, 퐁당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퐁당 겉뜨기, 바늘 비우기, 퐁당 겉뜨기, 바늘 비우기, 퐁당 겉뜨기, 바늘 비우기, 겉뜨기. 바늘 비우기와 겉뜨기를 반복하면서 끝까지 코를 줍습니다. 바늘 비우기, 겉뜨기.